오늘 운동은 오버헤드 프레스, 스쿼트 이렇게 두 가지 했습니다. 오늘 오버헤드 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오 세트만 하고 마무리를 했는데 내일 벤치프레스를 올라갈 예정이기 때문에 미는 패턴을 약간 아꼈습니다. 그리고 스쿼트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쌓는 정도로 했습니다. 데드는 하지 않고 어, 이렇게 살짝 아끼면서 훈련을 했는데 내일 벤치프레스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어, 제가 요즘에 이런 지금 퍼센트 바탕으로 어, 하면서 무게 범위를 정하고 그 범위, 그 무게 범위랑 그 반복수 범위 내에서 훈련량을 쌓고 있는데 하면 할수록 신기한 게 우리 몸이 적응을 정말 잘하는 것 같습니다. 몸이 정말 피곤하고 몸살 날 것 같이 힘들다가도 어느새 보면은 몸이 적응을 하고 있는 모습을 자꾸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몸이 힘들다고 바로 포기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 더 잘 먹고 더 잘 쉬면서 훈련을 계속해서 나아가시길 어, 추천해 드립니다. 자, 오늘 할 이야기는 어, 어떤 분들은 제가 어, 선형적인 프로그램을 계속 시킬 때가 있고 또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뭐 퍼센트 바탕으로 하는 프로그램을 처방할 때가 있습니다. 이게 어떤 사람을 기준으로 어떤 상황일 때 퍼센트 바탕으로 한 시중에 나와 있는 이런 프로그램 같은 그런 프로그램을 하는 게 나은지 또는 언제까지 선형적인 프로그램을 해야 되는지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초중급자 프로그램에서는 이 선형적인 프로그램으로 최대한 쌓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정체기를 깨기 위해선 정체기를 만나게 되면 더 이상 선형적으로 올라가지 않은 시기가 되면은 그때부터는 중상급자라던가 다른 프로그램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무조건 정체기를 만났다고 그런 프로그램을 하는 건 아닙니다. 어, 좀 더 퍼센트 바탕으로 된 프로그램이라던가 몇 퍼센트로 몇 번씩 이렇게 정확하게 정해진 프로그램을 하기 위해선 가장 중요한 거는 사실 자세의 객관화입니다. 자세가 안정감이 있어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제가 벤치프레스를 할 때 보면은 갑자기 구십 퍼센트를 해도 어 그냥 항상 언제 백칠십을 들어도 저는 비슷한 느낌으로 들 수가 있고 언제 팔십 퍼센트로 해도 똑같이 팔십 퍼센트 느낌이 크게 기복이 없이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지금 한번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벤치프레스를 네, 원 알엠의 구십 퍼센트로 언제든지 비슷한 느낌으로 할 수 있다라고 하신다면 그건 자세의 객관화가 잘 이루어지신 분입니다. 근데 대부분이 아닐 겁니다. 어느 날은 쌓다가 뭐 세 개까지는 가볍다가 네 개부터 갑자기 가벼, 어, 무거워진다거나 뭐 팔십 퍼센트로 쌓을 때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또는 어, 어느 날은 엄청 가볍고 어느 날은 엄청 무겁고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제가 지금 설명해 드렸던 이런 정확한 퍼센트를 쓰고 반복수를 쓰는 프로그램을 쓸 수가 없습니다.
어, 내가 컨디션을 다 잘 맞춰 놓고 원하는 날짜에 무게를 올리고 싶은데 그 날에 컨디션은 잘 맞춰놨지만 그 날에 자세가 안 나오면은 어, 컨디션이 안 좋을 때보다 오히려 더 무겁게 들리곤 하는데, 그렇게 되는 이런 자세의 객관화가 덜 되신 분들은 그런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내가 운동을 굉장히 오래 했더라도 정체기를 만났더라도 자세 객관화가 백 퍼센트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언제든지 구십 퍼센트 이상의 무게가 안정감 있게 들리지 않는다면 어, 이런 프로그램을 하지 말고 차라리 선형적으로 하던가, 또는 이 강중량을 정해서 어, 적당히 쌓는 날과 강하게 쌓는 날을 정해놓고 컨디션 보면서 자세가 잘 나오는 날에 올라가고 아닌 날에 적당히 쌓는 이런 프로그램이 나을 수도 있는 겁니다. 아니면은 그냥 계속 선형적인 프로그램을 하면서 오히려 기존보다 무게를 어, 막힌다면 살짝 더 낮춰서 다시 쌓고 다시 쌓고 이런 방식을 하면서 또 자세를 객관화를 하던가 이런 방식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무조건 막힌다고 바로 어떤 프로그램을 하는 게 아니라 어, 자세가 돼야지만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가 항상 강조하는데 계속 자세를 어, 조금 더 힘이 덜 세고 항상 내가 들더라도 항상 비슷하게 들 수 있는 그런 자세를 만드셔야 합니다. 근데 제가 또 코칭할 때 보면은 자세에 대한 생각이 너무 많으신 분들은 잘하다가도 자꾸 산으로 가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근데 반면에 별 생각 없이 그냥 운동하시는 분들이 오히려 더 잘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은데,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혹시 내가 누군가에게 운동을 가르치고 계시다면 좀 고민하면서 하는 것도 좋지만, 그게 아니라면 내가 플레이어의 입장이라면 너무 운동 자체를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훈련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냥 그렇게 느낌대로 하다 보면은 그 상태에서 또 객관화가 이루어지는데, 너무 생각을 많이 하다 보면은 이렇게 쌓다가 또 저런 느낌으로 하니까 또 자세가 또 바뀌고 또 바뀌고 저처럼, 그래서 이런 제대로 쌓아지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항상 크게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큰 틀만 생각해서 훈련량 쌓으시고, 그리고 자세가 객관화 됐다면 어느 정도 정체기를 맞이했을 때 이런 시중에 나와 있는 프로그램이라던가 제가 설명하는 이런 프로그램들을 해보시고, 그게 아니신 분들은 계속 초중급자 프로그램처럼 무게를 낮췄다가 올리고 낮췄다가 올리고 이렇게 하시던가, 또는 강중량을 정해놓고 반복수와 세트수와 무게 범위만 정해놓고 컨디션 맞춰서 하는 프로그램을 하던가, 이런 식으로 맞춰서 훈련을 계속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생각이 정말 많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잘 안, 지금까지 정말 오랫동안 헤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다양한 팁을 드릴 수 있는 것도 맞기는 하지만 여러분들은 굳이 그럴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